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엄마가 된 개그우먼 홍현희가 출산 한 달 만에 큰 결단을 내렸다. 지난달 5일 홍현희는 서울 모처의 병원에서 건강한 아들 똥별이, 태명을 품에 안았다. 홍현희와 남편 제이쓴은 각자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똥별이의 사진을 올리며 자식 바보 면모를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다. 똥별이는 전반적으로 엄마 홍현희를 쏙 빼닮아 벌써부터 귀염뽀짝한 비주얼로 랜선 이모들의 마음을 뒤흔들고 있다. 제이쓴은 머리카락도 제대로 감지 못할 정도로 홍현희와 함께 육아에 최선을 다하는 근황을 전해 감동을 안겼다. 앞서 홍현희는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해 이효리, 이상순 부부에게 출산 후 생기는 공백기에 대한 두려움을 드러낸 바 있다. 당시 이효리는 아기 낳고 얼마나 쉬는 거냐라고 물었고 홍현희는 두세 달 쉴 것 같다고 답했다. 생각보다 빠른 복귀에 이상순이 우려를 표하자 홍현희는 요즘에는 출산 한 달 만에 방송 나온다더라라며 자신은 절대 길게 쉬는 게 아니라고 강조했다. 홍현희는 출산 후 활동을 자주 하지 못했다가 인기를 잃게 될까봐 두려워했다. 방송 특성상 눈에 안 보이면 잊히기 마련이라는 것이다. 지난 2007년 SBS 공개 9기 개그우먼으로 데뷔한 홍현희는 뒤늦게 큰 사랑을 얻은 케이스라 더 예민하게 반응한 것으로 보인다. 결국 홍현희는 출산 후 딱 한 달만 휴식기를 가지고 일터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다. 16일 뉴스원은 홍현희가 이날 진행되는 MBC 전지적 참견 시점 녹화에 참석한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홍현희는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첫 방송 복귀에 나선다. 한 가정의 엄마가 돼서 돌아온 홍현희가 추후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감이 모인다. 홍현희는 2018년 제이쓴과 결혼했고 지난 1월 임신 소식을 알렸습니다. 태명은 똥별이로 아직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어요. 제이쓴 본명 연재승, 1986년 12월 27일, 37세, 홍현희, 1982년 5월 10일, 41세, 물결표 연상연하 부부.
지난달 5일 태어난 제이쓴, 홍현희 부부의 아들 똥별이는 어느새 훌쩍 큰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똘망똘망한 눈빛이 딱 홍현희님을 닮아 있어서 너무 귀엽고 옅은 눈썹과 살짝 자란 머리카락도 물결표 너무 귀엽네요 물결표. 홍현희는 이전 직업이 제약회사 직원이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정규직으로 다니다가 공채시험에 합격해서 그만두었는데 개그맨 생활이 녹록치 않아 계약직으로 복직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 30살에 다시 개그계에 도전하기 위해 퇴사했어요. 팟캐스트에서 밝힌 바에 의하면 서울 영동여자고등학교 이과를 졸업했으며 대학에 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으나 식품영양학과를 전공했다고 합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 제이슨과 2018년 10월 21일에 결혼 소식을 전했으며 결혼을 위해 10kg 정도 감량했었고요. 남편 제이슨은 헌집줄게 새집다오 시즌1의 의뢰인이었던 개그우먼 김영희의 소개로 만났는데 제이슨은 실제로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출연했었어요. 제이슨은 결혼을 기점으로 이전에 비해 활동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 스케줄이 많이 늘어나면서 전담 매니저도 생기고 그 매니저랑 전지적 참견 시점에도 출연했어요. 이후 소속사를 옮기면서 자연스럽게 매니저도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고 새 매니저와 함께 출연 중입니다. 2019년 5월 19일에 부친상이 있었고요. 기사 열흘 후인 2019년 5월 29일에 SNS를 통해 감사의 말을 전하고 방송에 복귀했습니다. 천안에 16년차 직장인인 심해부가 있는데 전지적 참견 시점에 별명인 천뚱으로 출연하여 남다른 식성과 창의력을 동반한 깔끔한 먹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영자, 유민상을 비롯한 여러 먹방 연예인들의 호평을 받았고 해당 방송에서 적지 않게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 홍현희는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패러디한 스트릿 개그우먼 파이터에서 웨이비의 노제를 패러디한 왜 입이 툭 튀어나와 있니 팀의 노이로제로 출연했습니다. 이때의 인기로 힘입어 스게파 출연진들과 더불어 스우파 파이널 결승에선 투표 독려, 갈라쇼에선 축하 공연을 합니다. 이후 여러 방송에서 노이로제 역할로 나오다가 라디오스타에서는 노제와 동반 출연했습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